건설용 리프트는 공사 중인 건축물 외벽에 설치되어 자재와 근로자를 운반합니다. 건설용 리프트의 맨 바닥층은 높이 1.8m 이상의 울타리가 사면으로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울타리는 아무도 들어갈 수 있는 틈도 없이 정상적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출입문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지금은 리프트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문이 열립니다. 리프트가 올라가 있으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문을 열고 탑승하기 전에 출입문은 적재하중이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리프트는 운반구의 적재하중이 1.2톤 또는 15인승입니다. 자재를 실었을 때는 근로자와 자재의 총 용량이 1.2톤을 넘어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열린 상태에서 상승해 보겠습니다. 상승되지 않습니다. 문을 닫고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수동 버튼입니다. 상승을 해보겠습니다. 상승이 됩니다. 문을 열은 상태에서 운전해 보겠습니다. 문을 열은 상태에서는 상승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작동 중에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정지가 되어야 합니다. 구동부가 운반구 안에 있는 인드라이브 형식입니다. 운반구 위에 있는 형식도 있습니다. 웜 감속기와 모터의 발열을 체크합니다. 관리자분들은 계측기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서 체크합니다. 손으로 만져서 안 뜨거울 정도만 운전이 가능합니다. 누유 같은 것들이 없어야 합니다. 이 부분이 브레이크입니다. 커버가 씌워져 있어야 합니다. 커버가 탈락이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위험할 때 브레이크를 해제하는 레버인데 비상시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조작하시면 안 되고 전원이 절체된 상태에서 익숙한 사람이 레버를 당겨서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접속하고를 반복해서 내려오는 비상 레버입니다. 케이블 외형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3상 전원 차단 장치입니다. 여기에서 정지로 레버를 당기면 모든 전원이 내려갑니다. 이 상태에서는 전원이 절체된 것이라 운전이 되지 않습니다. 비상시에 전원을 차단시키는 안전장치입니다. 운전 시에는 반드시 운전 위치에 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비상정지 스위치입니다. 이것도 전원을 차단하는 안전장치인데 제어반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조속기입니다. 조속기는 내부에 원심식 브레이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운반구가 추락을 하면 운반구가 추락되지 않도록 조속기 브레이크가 작동됩니다. 초당 1.5m의 속도로 추락하게 되면 브레이크가 작동하는데 한 3m 이상 추락하지 않습니다. 관리자 여러분들은 뜯어서 점검할 수 없으니 육안으로 외형만 확인합니다. 제어반을 열어서 내부를 보시면 이것은 인버터 컨트롤러입니다. 이것은 메인 전원 스위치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과부하 방지 장치입니다. 이것들은 모터를 기동해주기 위한 마그네틱 스위치입니다. 전원 스위치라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TNR입니다. TNR은 스위치가 접촉할 때 전기적 충격을 제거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TNR이 붙어 있어야 하고요. 운반구를 마스트에 잡고 있는 가이드 롤러가 있습니다. 위에도 있고요. 밑에도 있습니다. 몇 군데가 있습니다. 이 롤러의 볼트 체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롤러가 가이드와 이탈이 되지 않아야 하므로 롤러가 가이드를 물고 있는 상태를 확인합니다. 이격거리가 너무 크면 이탈이 됩니다. 풀리는 경우와 롤러가 탈락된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것은 가이드를 잡고 있는 브라켓입니다. 볼트 풀림을 확인해야 합니다. 맨 상부에 롤러가 또 있는데 그것도 확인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쪽 편 다 확인하시고 반대편도 확인합니다. 다음은 피니언과 rack입니다. Rack은 마스트에 부착이 된 일자형의 평기어이고요. 피니언 기어는 안에 모터와 감속기에 연결되어서 구동합니다. 이것은 구동 모터가 두 개이므로 피니언 기어 또한 두 개입니다. 피니언과 rack이 딱 맞물려서 구동되는데 피니언과 rack은 이 정도의 물림이 되면 좋습니다. 너무 빡빡하게 물리면 기어 이빨에 손상이 발생하거나 구동이 좋지 않고 너무 공간이 크면 헛돌아갈 수도 있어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니언 기어가 rack을 물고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구조이고요. 뒤쪽에 롤러 보이고 여기도 롤러가 보입니다.
운반구 하부입니다. 운반구 하부는 프레임이 문제가 없어야 합니다. 이 리프트는 아래쪽 프레임이 균열, 휨이 발생했습니다. 현장 조치되지 않고 반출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위쪽을 보면 여기가 이렇게 눌려지는 limit switch가 보입니다. 이것은 과적을 했을 때 과하중을 감지하는 과부하 방지 장치입니다. 위쪽에 볼트 머리와 닿아서 작동합니다. 이것은 하부의 근로자가 협착되는 것을 방지하는 하부 협착 방지봉입니다. 만일 운반구가 내려오는데 아래층의 근로자가 머리를 내밀었을 때 이렇게 눌려지면서 limit switch가 작동되어 운반구가 정지하는 근로자의 협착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여기 바닥의 스프링은 운반구 추락 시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댐퍼입니다. 댐퍼들은 볼트로 견고히 이탈 없이 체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케이블 꼬임 방지 장치입니다. 전선을 감고 있는 시브입니다. 고층 건물인 경우 전선이 날리거나 꼬입니다. 이 무게로 전선이 꼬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볼트 풀림, 외관상 검사를 실시합니다. 상부에는 상부 협착 방지봉이 또 있습니다. 이것은 운반구 이동 중 상부의 근로자가 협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가로바가 부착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이렇게 눌러서 작동될 수 있어야 하고 limit switch 또는 센서로 감지해서 작동이 정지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운반구 상부의 둘레를 보시면 이렇게 난간대가 사방으로 모두 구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스트를 보시면 이것이 한 단입니다. 이 마스트는 전수 검사를 해야 합니다. 저기 위에까지 저 위를 보시면 한쪽으로 기울지 않았습니다. 수직으로 바르게 서 있어야 합니다. 육안상 검사를 하는데 볼트 풀림 검사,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볼트 풀림 검사를 합니다. 관리자들은 육안으로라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트는 여기 단차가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rack gear도 단차가 1.5mm 이상 이격되면 안됩니다. 그리고 여기 볼트 풀림 검사를 합니다.
여기 기름이 쪄들어서 보이지 않는데 여기도 검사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여기도 볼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브레싱 검사를 합니다. 브레싱은 설치 기준이 6m 이내에 최초 브레싱을 설치하고 그 위는 18m 간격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보통 건설 현장에서는 3층 이하 또는 첫 층에 일단 브레싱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볼트 풀림 검사를 합니다. 앵커는 철근과 걸려서 바로 시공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견고히 체결되기만 하면 됩니다. 녹발생, 휨 변형 등 확인해 주시고 설치 경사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내려와서 빗물이 들어가도 빠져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나머지 휨, 볼트 체결 상태를 검사합니다. 마스트의 체결 상태도 검사합니다. 운반구가 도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문은 열리지 않아야 합니다. 밀어보면 열리지 않습니다. 다른 문도 열리지 않습니다. 문이 열려버리면 근로자 추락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이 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는 T-bar입니다. T-bar가 운반구가 올라오면 이렇게 젖혀져서 운반구 문이 열립니다. T-bar가 내려와 있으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검사는 운반구가 도착하지 않았는데 문이 열리느냐, T-bar가 길이가 안되거나 전혀 감지가 안되는 위치에 있으면 부적합입니다. 이것은 운반구의 limit switch가 감지되어 운반구가 이탈되지 않도록 하는 캠장치입니다. 여기 보시면 limit switch를 1차적으로 감지하고 그리고 2차적으로 감지합니다. 1차 limit switch가 고장나면 2차 limit switch가 감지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상부 캠장치가 있고 마찬가지로 최하부에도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부 마스트를 보면 측면에 rack gear가 없습니다. 왜냐면 pinion gear가 이탈하면 운반구가 추락하는데 상부는 롤러가 다 잡아서 운반구가 이탈되지 않도록 pinion gear를 하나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제 법사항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이것처럼 limit switch 캠장치가 있지만 이 limit switch가 모두 고장 났을 때에는 맨 상부에 이렇게 물리적인 스토퍼를 이중으로 해놔서 운반구의 추락을 방지하고 있습니다.